역대상 24장 제사들을 나누어 이르되 아론의 자손들에게 이릅니다. 아론의 자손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 그리고 나답과 아비후로 아버지보다 먼저 엘르아살 아론의 제사장이 됐습니다. 다윗이 엘르아살 자손 사독과 이다말이었습니다. 그는 내가 8명의 우두머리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성소를 가리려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이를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있는 자리에 그의 이름을 기록했습니다. 일꾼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집안을 뽑고 하나님이 남은 지도하는 제물을 뽑았습니다. 첫째로 여호와께서 뽑았고 둘째로 아자르가 뽑혔습니다. 셋째로 하람이 뽑혔고 넷째로 솔로몬이 뽑혔고 다섯째로 말기야가 뽑혔습니다. 여섯째로 비여발이 뽑혔고 학고스가 뽑혔습니다. 여덟째로 아비야가 뽑혔고 아홉째로 예수아가 뽑혔습니다. 열째로 스가냐가 뽑혔고 엘리사가 뽑혔고 엘리사가 야감을 뽑혔고 여기서 엘리사 스무째로 했습니다. 그는 계속 했습니다. 그런 조상이 그들의 세운 규례를 따라 섬겼습니다. 그럼 그렇게 손으로 다룬 가운데서 사람과 이스라엘 수비하시라고 이르되 내가 우두머리 하나님께서 있으나 미가 아들 가운데 사무엘 미가 동생 이시야 이스라엘의 아들 가운데서 아들 이름 스가랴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아들이 없고 가스에 난 그의 아들은 여름에 모사의 말해야 돼 야리못입니다. 그들은 각자의 집안에 따라 엘리사람 자손 예수를 위해 우두머리 받게 되는 집안을 가져 우두머리 집안에 똑같이 그렇게 했습니다. 역대상 24장 말씀. 아멘.